홍대 정문까지 일 초 만에 갈 수 있는 거 알아?
대박.
구글이 만 십팔 세 이상 대학생을 대상으로 생성형 에이아이 모델인 Gemini Pro를 일 년간 무료 제공합니다. 해당 지원은 우리나라를 포함해 다섯 개국에서 진행되며 오는 시월 육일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시 Google One 공식 사이트에서 학생 신분 인증 절차를 거쳐야 하며 결제수단을 등록하면 십이 개월 무료 혜택이 적용됩니다. 제공되는 기능에는 심층 리서치, Veo 쓰리 영상 생성, 에이아이 오디오 오버뷰와 더불어 이 테라바이트 저장 공간 등이 포함됩니다. 구글 에이아이 Pro는 매달 이만 구천 원을 지불해야 하는 유료 서비스로 학생들에게 연간 삼십사만 원 상당의 혜택을 제공하는 셈입니다. 눈에 띄는 홍보 문구는 과제 도우미, 글쓰기 도우미. 학생들은 이를 과제 준비에 활용할 수 있고 복잡한 개념을 쉽게 풀어 설명받을 수도 있습니다.
과제를 할 때나 이제 아니면 시험 공부를 할 때나 이제 모르는 것들을 에이아이를 통해 물어봐서 궁금했던 거를 해결했던 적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수업 보고서 쓸 때 자주 활용하는 것 같아요. 맞춤법 검사해줘. 아니면 이 단어가 여기 들어갔을 때 자연스러운지 한번 봐줘. 이런 정도로 많이 쓰는 것 같고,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 좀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생각하게 좀 더 사고를 확장할 수 있게 좀 도와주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에이아이가 학문적 성실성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어, 근데 너무 이제 에이아이에만 치중하고 다른 선배들이나 이제 교수님들한테 질문이나 뭐 그런 교류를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 아닌 에이아이를 통해서만 의존해서 진행을 하는 거는 좀 발전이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는 아무래도 인터넷에 있는 정보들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표절 문제가 조금 더 심각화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모든 걸 다 베끼지 않더라도 모자이크 표절처럼 자기가 출, 표절을 하는지도 모르고 가맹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저작권에 있어서 더 큰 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일부 강의에서는 에이아이 글쓰기 사용을 전면 금지하거나 반대로 일정 범위 내에서 허용하는 등 다양한 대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에이아이를 사고의 보완재로서 활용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최종 결과물에는 학생 개인의 비판적 성찰과 창의성이 담겨야 한다는 겁니다. 또한 대학 차원에서 에이아이 활용 가이드라인을 마련해 책임 있는 사용 문화를 만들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이번 구글의 지원은 더욱 편리한 학습과 시간 절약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과의존을 경계하면서 대학과 교육기관 차원에서도 올바른 활용 방안을 고민해야 한다는 과제를 남깁니다. 제미나이를 비롯한 에이아이가 필수 학습 도구로 자리 잡는 과정에서 그 여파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YBS NEWS 윤채원입니다.